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장석영 정론직필이 장석영입니다. 한여름 장마와 무더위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건강에 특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탄핵이 애들 장난인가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거대 야당인 더불어민주당의 막가파식 탄핵 정치가 끝을 모르고 있습니다. 그동안 조자룡이 헌칼 쓰듯 꺼냈던 탄핵 카드를 급기야는 윤석열 대통령을 향해 뽑아들었습니다. 그들에겐 그게 적법하든 말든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당리 당략에만 맞으면 그만입니다. 민주당은 엊그제 국회 법제사법위원회에서 윤석열 대통령 탄핵 소추안 발의를 요구하는 국민동의청원의 적절성을 따지는 청문회를 실시를 야당 단독으로 채택했다고 합니다. 청문회는 오는 십구 일에 채상병 외압 의혹을 놓고 열고 일주일 후인 이십육 일에는 명품 가방 등의 사건을 놓고 열기로 한 모양입니다. 이십육 일의 청문회엔 김건희 여사 모녀까지 증인으로 채택했다고 합니다. 민주당은 대통령 탄핵을 요구하는 국민동의청원이 백삼십만 명을 돌파했기 때문에 청문회를 열지 않을 수 없다고 합니다. 하지만 문재인 대통령 때도 백사십육만 명이 탄핵 청원을 했지만 탄핵 청문회는 열리지 않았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상식 밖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민주당은 이런 상식 밖의 일을 예사로 해오고 있습니다. 얼마 전 민주당은 이재명 전 대표 수사검사 세 명 등 검사 네 명에 대한 탄핵 소추안을 당론으로 발의한 바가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 출범 후 현재까지 민주당이 발의한 탄핵만 자그마치 열한 건에 달합니다. 탄핵 소추 전 사퇴한 방통위원장 두 명까지 합치면 열세 건이나 됩니다. 취임도 하지 않은 방통위원장 지명자에 대한 탄핵도 예고한 민주당입니다. 그러니 민주당 사람들은 탄핵을 입에 달고 산다 해도 틀린 말이 아닌 것 같습니다. 윤 대통령 탄핵 소추안 국민 동의를 얻는 절차는 지난달 이십 일부터 시작됐습니다. 국민 동의는 사흘 만에 오만 명을 넘었고 법사위가 열리던 날까지 백삼십이만여 명이 동의했습니다. 민주당은 이를 근거로 탄핵 소추안 발의를 향해 본격 시동을 걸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청원 자체가 처리 요건에 맞는지 여부가 논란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청원법은 공무상 비밀이나 감사, 수사, 재판 등이 진행 중인 사안이나 허위 사실 등을 처리를 예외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또한 청원의 사유로 든 해병대 수사 단장에 대한 외압 행사라든가 명품 수수와 주가 조작 등 비리, 전쟁 위기 조장, 강제 동원 친일 해법 강행 등은 수사 중인 사안이든지 아니면 정치적 논쟁 사안이어서 청원 요건으로 보기 어렵습니다. 국민청원을 근거로 하는 대통령 탄핵 청문회는 국회 권력을 쥔 거대 야당의 또 다른 힘자랑이라고 아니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힘의 정치에도 최소한의 금도는 있어야 합니다.
다른 문제도 아니고 대통령 탄핵 소추와 같은 중대 사안을 국민 동의의 최소 수치를 근거로 밀어붙이는 발상 자체가 무도하기 때문입니다. 더구나 대통령이 순방 외교 중인 상황에서 청문회 개최를 야당 단독으로 의결하다니 최소한의 예의도 없는 게 아닌 것입니까? 민주당은 여뜻 이런 사정을 모를 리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청래 법사위원장이 말했듯이 잠자고 있던 국회법 조항을 흔들어 깨워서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없었던 국민청원 청문회를 열겠다는 저희는 무엇일까요? 그럴 만한 다급한 사정이 있기는 있는가 봅니다. 민주당은 앞서 탄핵소추안을 발의한 검사 네 명에 대한 청문회 절차를 슬그머니 보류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부실한 검사 탄핵안에 따른 반발과 역풍이 세게 불어서입니다. 그러니 어떤 수를 써서라도 탄핵의 불씨를 지펴서 탄핵의 동력을 이어가야 했던 것입니다. 그 방편의 하나가 대통령 탄핵의 군불을 떼는 것이었습니다. 물론 이재명 전 대표의 법원 판결, 앞서 여론의 시선을 돌리기 위한 것도 컸습니다. 이 전 대표 부부는 법인카드 유용 의혹으로 검찰 소환을 통보받은 바 있고 무엇보다도 이 전 대표의 재판 선고가 눈앞에 닥쳤던 것입니다. 네 개 재판 가운데 위증교사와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은 시월 초 일 심 결과가 나올 예정입니다. 국민청원은 어디에도 하소연하기 어려운 힘없는 국민의 목소리를 담아내는 소통 창구입니다. 지난 이십일 대 국회에 접수된 국민청원도 백여 건에 달했지만 대부분 방치되다가 임기 만료로 폐기됐습니다. 희소병 치료제 건강보험 적용, 급발진 의심사고 입증 책임 전환 같은 절박한 민생 청원들입니다. 그런 청원들은 못 본 척하면서 정략적 사안만 끄집어내서 일방적 공세까지 벌이겠다는 게 야당입니다. 이런 무리한 탄핵 정치는 결국 민심의 심판을 받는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탄핵이 애들 장난이 아닌 이상 대통령이 고유 권한인 행사나 국정의 내용을 가지고 현직 대통령을 탄핵할 수 있다면 이를 모면할 대통령은 과거에도 없었지만 앞으로도 없을 것입니다. 대통령을 지지하지 않더라 하더라도 국정이 흔들리는 사태를 외면할 국민은 없습니다. 총선 민의를 왜곡해서 분별 없이 벌이는 탄핵 정치는 반드시 역풍을 맞게 됩니다. 거듭 당부하지만 탄핵을 애들 장난처럼 휘두르다가는 민심이 심판을 받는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민주당은 이성을 찾아서 수권 정당으로서의 자세를 갖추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